안녕하세요. 교육진담 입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입니다.
오,
아우, 자.
항상
<laughs> 나 진짜 이 부인은 국어관세 시간에 하거든요, 내가. 근데 이렇게 카메라를 좋아하는 사람은 내가 여러 방송을 하지만, 예, 우리
<laughs> 카메라.
손 대표님이 최고입니다.
네, 좋습니다.
예, 그리고 시종일관, 예, 마이크에 자신의 얼굴을 가리는. 근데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난다고 하던데요.
예?
예? 예, 어떡할 거야? <laughs>
뭐 그 정도야. 뭐 이렇게
그죠?
그쵸?
잘 안 보이는데 뭐.
예. <laughs> 자, 오늘은 그러면은 지난주 예고했던 대로 교과 전형이죠.
그렇죠. 그렇죠. 교과 전형 중에서도 의대, 심층 분석.
의대. 예. 제가 의대 중심으로 질문할 거라고 생각해서 한 거예요? 아니면은 이제 하다 보니 의대가 된 거예요?
뭐, 네?
<laughs>
<laughs> 지난주에 이어서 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제, 의대 쪽이라든지 이런 쪽에 의외로 그 기회가
예. 많죠.
왜 많아요.
예.
우리 일반인들이 모르는 기회들이 되게 많아요.
그거를 한번 낱낱이 살펴주겠다.
네네. 그러니까, 예, 그렇죠.
이런 거죠.
오늘 이제 기본적으로 뭐냐면, 의대를 정시에 이제 가군, 나군, 다군에서 모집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각 군의 의대들이 모집을 하는데 여기에 수시에서 못 뽑은 아이들이 2월 인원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2월 수시에서 못 뽑은 2월 1일 인원이 생긴다는 건 정원을 다 못 채웠다는 거잖아요, 수시에서.
네. 예.
자, 이제 그거를 이제 포인트예요. 수시에서 뽑아야 될 인원을 못 채우고 그 못 채운 만큼의 인원을 정시에서 뽑는다. 지금 우리가 지금 정시를 이 방송을 하는 게 아니고요. 정시에 2월된 인원들이 왜 2월이 됐을까?
그쵸?
수시에서 못 뽑고.
그걸 얘기해야죠.
그렇죠. 그걸 얘기하려는 거예요.
예. 예.
자, 오늘 좀 작정했어요, 저 지금.
<laughs> 아, 클릭수?
이거, 사실 이거 조금 좀, 나중에 이거 특별 방송으로 제가 기획을 했었던 내용인데, 빨리 초기에 클릭수를 올려야 될 것 같다.
<laughs> 예. 예. 초기에, 예, 클릭수. 존재감을 표현해서, 예, 교육진담에서 내가 이 정도다라는 걸 보여주겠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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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통 유튜브 보시고 처음에 이렇게 시작할 때 들어보시고, 아, 별로인 것 같아 라고 해서 그냥 넘기거나 그냥 패스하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 미리 초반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laughs> 예. 예. <laughs> 예.
오늘 굉장히 핫합니다.
아, 그렇죠. 아무래도 교과 전형은 의대를 제외하고는 사실 정해진 게 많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어쨌든 거의 고정화된 어떠한 전형인데, 아, 의대는 수시 2월의 숫자를 보니까 이게 또 재밌는 게 어느 대학은 수시 이월이 하나도 안 돼 있고 어느 대학은 많이 되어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자, 그런 것을 중심으로 보면은 좀 답이 있을 것 같은데.
아, 예, 있습니다. 방금 요거 방송 들어가기 전에 1시간 전에 이 자리에서 제가 컨설팅을 했어요.
<laughs>
<laughs> 근데 공교롭게 또 그 학생이 의대 지원을 하는 학생이에요.
오, 그렇죠.
근데 딱 보면 그냥 생기부하고 모의고사 성적하고 내신 성적 딱 보면 고려대는 나타나면 된다.
음, 음, 음,
무조건 고려대는 된다. 그래서 마침 오늘 제가 요 방송이니까 오늘 집에 가셔서 <laughs> 내일 꼭 방송을 한번 들어보셔라.
음, 음, 음. 더 들어보시라.
예, 예, 예.
아, 뭐 이런 식으로. 일단 한 명은 구독.
네네네.
<laughs>
그래서 계속 이제 컨설팅을 받기로 했고, 제가 이제 미리 이제 공지를 말씀드리면, 여기에 제가 일요일에 녹화가 있어요.
예, 그렇죠.
일요일에.
예.
그죠? 오늘 일요일이잖아요.
예.
방송은 월요일 날 나가죠.
그렇죠.
이피디님.
<laughs> 예.
월요일 날 나가죠. 예. 그러면 제가 일요일 날 온 김에 8시에 녹화하니까 그 전에 뭐 상담을 미리 예약을 하세요.
예. 상담은 쭉.
예약을 하시면 제가 컨설팅 무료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육진담 무료예요.
네, 무료로 해드려야죠.
예, 1회 무료. 지속적 무료는 불가능해요. 아, 그거 안 돼요, 청취자분들. 그러니까 한 번 이렇게 무료를 해드리는데 계속 이렇게 그건 좀 힘듭니다. 저희도 힘들고, 예.
예.
처음은 항상 무료로, 예, 좋은 마음으로 진행하는 거니까.
예. 자, 이제 가군에 먼저 보시면은, 보통 이제 뭐 조선대, 충남대, 전남대, 건양대, 동아대 쭉 있는데, 제가 오늘 그 조선대 같은 경우 옆에 지역이 있죠.
네. 음.
지역인재 전형이에요.
음.
지역인재 전형은 제가 뺄게요.
음.
왜냐하면 거기는 이제 이게 다 해당 대항이 아니잖아요. 지역인재 전형이라는 게.
전남대, 전남대. 아, 조선대, 전남대.
조선대도 있고, 예, 전남대도 있고. 그래서 지역 전형은 빼고요. 먼저 충남 보시면 이제 3년 동안 지금 추이가 2018, 2019, 2020 제가 추이를 3개를 지금 보여주고 있잖아요.
네.
근데 여기서 대부분 보면은 이제 한 번도 추이 2월이 안 된 대학들은 계속 2월이 안 돼요. 그냥 수시에 다 채운다는 얘기예요.
그쵸? 예, 어떻게든.
그럼 굳이 이거를 따질 필요는 없고, 예를 들어 충남대 같은 경우는 2018에도 8명 2월 됐고, 2019에도 8명 2월 됐고, 2022에도 10명이 2월이 됐어요. 수시에서 못 보면 2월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내년에도 또 2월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2021학년도에도. 그러면 수시를 지원하는 의대생들이 충남대를 넣으려면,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아, 수시에서 2월이 되면 못 뽑았다는 건데, 그럼 그 전형이 어떤 전형인가 그걸 찾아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그렇죠.
자, 충남대는 의대를 뽑는 수시 전형이 교과 전형이 있고 프리즘 학생부 종합 전형이 있고 지역인재 전형이 있어요. 쭉 있는데, 자, 2018과 2019 같은 경우는 8명이 각각 이월이 됐는데 그러면 이 8명이 어느 전형에서 이월이 됐냐를 또 찾아야 되잖아요.
음.
자, 2018과 2019에 충남대 같은 경우는 프리즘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다 인원을 못 채워서 수시로 정시로 이월이 됐다는 얘기인 거죠.
음.
자, 수능 최저가 보통 보면은 2018, 2019 쭉 최저가 있는데 세 개, 보통 수학을 포함한 세 개 영역 합 4란 말이에요. 세 개 영역 합 4.
음.
그런데 학생부 교과도 똑같아요. 세 개 영역 합 4라는 거죠. 자, 그러면 충남대 같은 경우 올해는 2020에는 프리즘이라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이월이 된 게 아니라 굉장히 독특하게 올해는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10명이 이월이 됐어요. 2020에는.
음.
자, 그게 뭐냐면, 자, 프리즘 전형 한번 보세요. 2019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 영역 기준이 4개 영역 합 4였거든요. 근데 2020에는, 아니, 3개 영역 합 4였는데 2020에는 3개 영역 합 5로 줄어들었죠.
음.
수능 최저가 줄어들었어요. 자, 경쟁률도 한번 보면은 2019에는 프리즘 전형이 9대1 경쟁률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2020에는 수능 최저가 3개 합으로 좀
낮아졌죠. 예.
낮아졌으니까 경쟁률이 12.6대 1로 올라가 버려요.
그렇죠. 요 정도는 맞출 수 있다.
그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런데 교과 전형 그러면 볼까? 교과 전형은 수능 최저가 똑같아요. 3개 합사, 3개 합사, 2019, 2020. 근데 2019에 경쟁률이 16대 1이었어요.
음.
근데 2020에는 15.83대 1로 떨어졌어요. 경쟁률.
음.
왜? 교과를 했던 아이들이 교과보다 수능, 프리즘 쪽으로 수능 최저가 낮아졌기 때문에 요쪽이 내가 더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음.
그래서 그쪽으로 살짝 기울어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수능 최저를 좀 내신도 좋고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는 아이들이 대부분 프리즘 쪽으로 갔다는 얘기인 거죠.
16대 1에서 15.83대 1이면 한 명 정도 차이 나는 거죠?
뭔가 똑같죠? 예, 똑같은데, 예.
근데 그래 이제 보면은 뭐 보통 이제 24명 정원 모집에 15.83이면 380명 정도가 지원을 한 거예요.
음. 음.
문제는 뭐냐면, 자, 프리즘 전형은 학생부 종합 전형인데 1단계, 2단계로 나눠서 1단계에서 보통 3배에서 뽑거든요.
네.
그런데 이 학생부 교과 전형은 일괄이에요. 단계별이 아니거든요.
음.
그냥 쭉 그냥 학생부 내신 성적 넣고 그다음에 수능 최저 맞추면 되는 거예요.
수능 최저 3개 영역 합 4만 맞추면 붙는 거잖아요.
음.
네.
<laughs>
자, 이거 보세요.
예. 이런 거 얘기해줘도 돼요?
세 개 예, 합사인데 어떤 거요?
예? 괜찮겠어요?
그러니까 이거 내가 다 작정하고 내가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laughs> 이런 것만 얘기해도?
지금 오늘.
이 클릭수 10만 클릭수 안 나오면은 막 울 거지 지금.
예. 아니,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저의 노하우인데, 왜냐하면 수시 지원 전략 짜줄 때 이제 보통 보면요, 유튜브 애들 보면은 그 돈 버는 법 뭐 이런 거 많이 있거든요.
네.
그 사람들 노하우 다 얘기해줘요. 그 얘기를 해주면서 클릭수가 나온다는 거죠. 저도 오늘 작정했어요.
아, 공익으로 하세요. 괜찮아요.
그렇죠.
마음을 넓게 쓰다 보면은 좋은 일 와요.
예.
그냥 다른 쪽에서.
자, 380명이 지원했는데요. 24명 뽑는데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충남대 2020학년도에 380명이 지원을 했는데 수능 최저가 3개 영역 합 4예요. 수학 가를 꼭 포함해야 돼. 이거 결코 쉽지 않아요.
그렇죠.
수학 가를 꼭 포함해야 된다는 거죠.
수리가 포함했는데 국어나 영어도 가능해요?
그렇죠.
국영수?
그러니까 아무튼 그러니까 수학만 포함되면 어느 국어 영어든 다 되거든요. 근데 야, 이거는 10명을 못 뽑으면 380명 중에 24명을 다 못 채웠다는 거는
조금 더 확인해 보면 수리가가 필수인데 그러면은 영어가 아니라 국어랑 과학인 거죠? 국어, 과학, 수학인 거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수학은 꼭 필수고요.
예, 예, 예.
영어를 해도 국어를 해도 과학을 해도 나머지 두 개는 상관없어요. 나머지 두 개는.
그런가요?
예, 나머지 두 개는 상관없어요.
아니, 이거 뭐 실시간 확인하면 되죠.
예, 예.
예, 우리가.
그래서 일단 제가 계속 진행해서 찾아보시고요.
예, 예, 예.
<laughs> 보시면은, 충남대 같은 경우는 지금 학생부 교과가 이렇게 2월이 됐다라는 건, 내년에 이제 문제는 뭐냐면 2022에 이렇게 찾았고, 그러면 내년에는 형태가 어떤 형태냐? 내년에 똑같아요. 형태 자체가 2022하고. 그러면 학생부 교과로 또 한 번, 2월 인원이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지금 우리가 2018, 2019, 2020을 따지는 게 아니고 지금 앞으로 다가올 2021학년도에 충남대 의예과를 학생부 교과로 어떤 형태로 뽑고 2월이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 그러면 막말로 내가 내신이 조금 안 좋아더라도 수능 최저만 맞출 수 있다면 학생부 교과로 넣으면 최저를 맞췄어요? 그러면은 굉장히 가능성 크다는 얘기예요. 이거 분명히 이건 10명이 2월이 학생부 교과에서 2월이 됐기 때문에요. 이 부분은.
일괄합산이기 때문에 결국 수능 최저를 맞추면 됐다는 얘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300, 아마 380명?
예, 380.
380명에서 이제 어쨌든 24명을 처음에 1차적으로 합격을 했을 거 아니에요?
천천 넣어야지. 그렇죠? 최저를 맞춘 아이들 위해서.
최저를 맞춘 애들 중에서.
예. 예.
그럼 최저 못 맞춘 아이들이 떨궈져 나가면 그 다음에는 바로
예.
충원이 되는 거예요? 아니면 2차로 넘어가, 저게 이제 수능, 저기 정시로 넘어가는 거예요?
아니, 이제 뭐 기간이 있어요.
음, 음,
추합 기간이 있어요. 추합 기간이 뭐 1차, 2차 이런 식으로 해갖고 3차까지 추합 기간이 있는데, 이제 그때까지 애들이 이제 뭐 여러 개를 합격한 애들은 빨리 충남대도 합격하고 뭐 충북대도 합격하고 뭐 빨리 세 개를 합격하면 두 개를 빨리 포기를 해줘야 되거든요.
예, 음, 음, 예, 그쵸. 음, 음,
시간을 빨리빨리 놔줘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한번 요걸 한번 볼게요. 경상대학교가 있는데 학생부 교과 전형인데요.
음, 음,
경상대학교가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2019학년도에 17명을 모집 정원인데 응시자가 289명이었어요.
음,
응시자가. 그러면 응시자가 289명인데 수능 최저가 어떻게 되냐면 국어, 수학, 영어, 과학 중에서 세 개 영역 합 4예요.
음,
그리고 수학 가를 꼭 필수 포함시켜야 돼요. 그럼 충남대랑 비슷하죠.
음,
그죠? 근데 289명 중에서 이 수능 최저를 충족한 인원이요, 80명밖에 안 돼요.
음,
이 수능 최저를 충족해요.
그러니까요. 이거 확인해 보니까는 영어도 포함이에요.
네. 그래요?
예, 충남대.
어, 어,
그러니까는 지금 우리 손준영 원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포함돼요.
음, 그래요?
그러면 올해 수능 같은 경우에 국어, 영어, 수학.
음, 예.
그러니까 수학이랑 국어가 이번에 어려웠으니까 이과 애들이 국어를 뺀다 치면은 영어 1등급 받고 수리가 2등급 받고 과탐을 1등급을 받으면 되는 거였는데 이것도 맞추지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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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음,
지구과학 때문이겠네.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내가 이거 경상대 보고 깜짝 놀라요.
예.
경상대가 289명 중에 충남대랑 수능 최저가 비슷한데 세계 영역 합 4거든요.
그쵸?
수학 가을 맨 끝에 보면요.
네네네. 예, 제가 확인할게요.
예.
예.
근데 289명 중에서 이 수능 최저를 충족시킨 인원이 80명밖에 없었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최저가 굉장히 관건이 된다 수 있다는 거죠.
아, 이거는 과탐 반영 시 투 과목을 한 개를 반드시 필히 응시해야 되니까 이건 결국 조건이 까다로우니까 거의 과탐을 배제시킨다고 놓고 봤을 때 국어, 수학, 영어로만 따져야 되겠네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조건이 까다롭죠. 예, 예. 음,
얘네는.
그렇죠. 자, 예.
그러면 국어, 수학, 영어인데 뭐 국어가 맞추기 어렵지 애들이.
그 다음에 두 번째 대학은 건양대거든요. 가군에 있는.
네.
건양대는 왜 제가 건양대를 끌고 나왔냐면 2018년 2월 인원이 없어요.
음.
2019에 2월 인원이 없어요.
음.
근데 2020에 2월 인원이 6명이 생겼어요.
그렇지. 이런 게 우리는 지켜봐야 돼요.
그렇죠. 예.
예.
자, 이거는 되게 간단했어요. 이 해법은요.
음.
수능 최저에 있었어요. 수능 최저에.
음.
자, 2018하고 2019는 수능 최저가 수학, 영어, 과학 이게 딱 지정이 됐어요.
음.
수학, 영어, 과학 두 과목 딱 지정이 돼서 세 개의 영역이 합 4라고 딱 지정이 됐어요.
음흠. 음.
그런데 2020에서 2020에서 참 이게 참 국어를 하나 더 넣었잖아요. 국어, 수학, 영어, 과학 중에서 세 개 영역 합 3이에요. 올라갔어요. 수능 최저.
아, 왜 이렇게 올렸어?
너무 센데?
너무 센데 이거?
보통 세 개 영역 이런 합 모두 3인 대학들이 많아요.
예, 많긴 한데.
예.
많긴 한데 뭐 좀
제가 이게 더 웃긴 건 뭐냐면
무리하지 않을까요?
어,
그전에는
<laughs>
건양대.
수학, 영어, 과학 중 세 개 중에 세 개 합 4였는데 2020에는 국어를까지도 포함을 한대요.
아무리 의대여도.
근데 국어는 쉽나?
아, 그래도 국어 1등급을 누가 받아?
그러니까 국어 쉽나?
정시로 가지 이렇게 되면.
이건 뭐 는나 많아요, 이거 국어.
아니 이거 세계 영역 합 3이 돼서 교과 가면 안 되죠. 정시로 갈 수 있죠.
야, 건양대 되게 쉬웠어요. 건양대는 이 원인을 찾는 게 되게 쉽고 수능 최저가 18, 19보다 20에서 올라갔다.
음, 음,
그러면 21은 어때?
음,
예, 20과 동일한 수능 최저다.
음.
그러면 건양대도 20에 2021학년도에 또다시 2월 인원이 발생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걸 원광대랑 놓고 보면은 답이 나오네요.
그렇죠? <laughs> 제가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왜 빨리 이렇게 빨리 얘기를 하세요?
알았어. 아유, 왜 그래.
자, 나군에 있는, 예.
여기 저 더운데 목도리 벗으면 안 돼요?
아니야, 이게 의상이 오늘 다음 주 전주 거랑 또 똑같아져갖고.
<laughs> 패션이야?
아, 오늘 10만 또 클릭 찍어야 돼요.
나 미치겠네, 내가 진짜.
되게 중요한 날이에요. 자, 되게 사회자님이 날카롭게 잘 찾아냈어요.
예? 예.
와, 그거 내가 방송 이거 아껴두려고 딱 했던 건데, 나군에 가면은 원광대가 있는데, 이건 되게 반대예요.
네.
건양대 같은 경우는 18, 19에 2월이 없다가 20에 2월이 생긴 거고, 나군에 있는 원광대는 반대로 18학년도에 28명이 2월 됐고, 19학년에 38명이 2월 됐어요.
음. 네. 음. 음.
그런데 20학년에 빵명이야.
빵명.
자, 이거를 입시 기관에서는요, 예측을 했어요. 이거 원서 저기 저기 전에 어떻게 얘기냐면 무조건 40명 정도 2월 된다라고 예측을 했어요.
누가?
이게 이 얘기만 하면 되게 알맞은데 차마
얘기해도 돼요? 이거 괜찮아요? 어디에요?
학자 들어 진짜 들어가고 학자 들어가는데 <laughs> 거기에 이제 또 되게 유명해서요.
어머나.
근데 빵명이 2월 됐네? 이걸 어쩌나? 이유가 뭐야? <clears throat> 보세요, 여기. 여기도 최저에 있어요. 최저가 어떻게 되냐면 18, 19 국어, 수학, 과학, 합이 국어, 수학, 과학 합이 4, 합이 6이고 영어는 꼭 1등급이어야 된대요. 예.
이게 작년, 재작년에는 국어, 수학, 과학만 들어갔어요. 영어 1등급이니까.
예. 예. 예.
영어는 그냥 딱 절대평가니까 정리하고, 국수가 5등급이면 이거 국어가 <laughs> 재작년에 누가 1등급이 나와요.
예. 그렇죠. 예.
무조건 국어 2등급부터 시작하면은 거의 수학이랑 과학이 1.5, 1.5 이 정도 받고 이거 맞추기 어렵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2020에는 영어까지 넣어서 3개 합류.
세계형이요. <laughs> 이건 웬만하면 붙어야지.
최저가 떨어진 거죠? 예.
이거 떨어지면 안 되지, 애들이.
예.
예.
최저가 떨어지니까 최저 맞추기가 너무 이제 수월해지니까 이제 이월 인원이 안 생긴 거죠.
아, 그렇죠. 이건 2월 2년 생길 수가 없겠는데요.
예. 없겠죠.
예.
예, 없죠. 그다음에 아까 다시 이제 그 가군으로 다시 보면은 부산대가 또 재밌어요. 부산대도 보면은 부산대는 이제 2018에는 32명이 이월이 생겼고요.
오. 그렇죠.
2019에는 의대 17명이 이월이 생겼어요. 근데 20에는 확 줄어들어요. 이월이 줄어들어요. 2명밖에 안 생겼어요.
왜 그러죠?
자, 2018에는 의대를 뽑는 전형이 논술하고 학종 2만 있었어요. 근데 논술 전형에서는 이월이 당연히 안 생기죠.
그렇죠.
논술 전형에서는 당연히 안 생기죠.
예.
학종에서 그러면 32명이 생겼다는 얘기잖아요. 그리고 2019에서 보시면은 의대를 뽑는 전형이 논술 교과가 새로 생겼고 학종 추가 생겼고 지역 인재가 생겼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논술과 교과에서는 추합이 잘 안, 2월 인원이 안 생겨요. 결국 17명이 조사해 본 결과 17명이 학종 2에서 또 생겼다는 거예요. 2월이. 그 다음에 2020에는 쭉 보시면 알겠지만 의대를 뽑는 전형이 논술, 교과, 지역인재 뭐가 빠졌죠? 학종이 빠졌어요. 그 수능 최저는 똑같아요. 3년 동안 수능 최저는 국어, 수학, 과학, 이 세 개가 모두 1등급 나오고 영어는 2등급 이내에 포함되어 있어야 돼요.
1등급이어야 돼?
최저도 되게 높은 거죠. 그러니까 논술하고 교과하고 쓰는 애들은 이 최저를 맞출 텐데 결국 부산대 학종 쓰는 애들은 이 최저를 못 맞췄다는 얘기야. 근데 2020학년도에서는 의대를 부산대가 학종으로는 의대를 뽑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최저 이월된 인원이 2명으로 확 줄어버린 거죠. 그런데 2021학년도에는 어떠냐? 다시 보세요. 2022는 좀 바뀌었는데 교과 전형으로 30명, 교과 지역 전형으로 15명, 그 다음에 종합 전형으로 15명, 종합 전형 지역 전형으로 30명, 종합 전형이 다시 발생됩니다. 수능 최저는 계속 그대로 유지되는 거고요. 그렇다면 요번에 딱 보인다. 뭐가 보인다? 2021학년도 부산대 의대에서 이월될 가능성이 있는 전형은 학종에 보인다라는 결과가 또 나온다는 거죠.
그쵸? 예.
수능 최저가 변화가 없으니까.
아, 이거 자료를 어떻게 올려드리는 거죠?
아, 이거 올려, 아니, 올려, 뭐, 피디님 이거 어떻게 올리는지 모르겠어요.
저희
자료 드릴 테니까 <laughs> 당연히 올려드려야죠.
네네, 그렇죠.
네.
팟캐스트 교육진담의 게시판에 올리겠습니다.
네.
예, 유튜브 게시판은 그냥 이걸 들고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 여기다 좀 띄우고 막 그래야 되는데, 예.
네, 그렇죠.
좀 기다리시죠. 여기다 저기
모니터도 이제 설치합니까?
그렇죠.
<laughs>
스마트보드 하나 설치하거나, 카메라를 하나 더 갖다 놓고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거기까지 좀 준비할 테니까, 예, 뭐 기다리세요.
예, 예. 아이.
예.